먹고 남은 약은 약국으로 가져다 줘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 2008년부터 환경부에서는 폐의약품 회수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시민들이 남은 약을 약국으로 가져가면 보관과 운반을 거쳐 최종적으로 소각을 통해 남은 약을 안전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먹고 남은 약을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2019년 실시된 연구 결과 약을 약국이나 보건소로 반환하는 사람들은 8%밖에 되지 않았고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쓰레기통, 변기, 하수도에 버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쓰레기통, 변기, 하수도로 버려지는 남은 약들은 어떻게 환경오염을 시킬까요? 먼저 변기와 하수도를 통해 흘러간 약은 정화되지 않고 강이나 하천으로 흘러 생태계를 교란시킵니다. 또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린 약들은 땅에 매립되어 토양오염을 가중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일으키는 폐의약품, 과연 어떤 문제들로 인해 계속해서 무단 폐기가 발생하는 걸까요? 첫째, 불용의약품을 수거하는 약국들의 참여가 자율화에 따라 결정되어 회수 사업에 참여하는 약국의 수가 적습니다. 둘째, 약국에 직접 방문하여 버려야 한다는 사실이 사람들로 하여금 물리적, 심리적 부담감을 느끼게 합니다. 셋째, 폐의약품 처리 시스템이 제대로 홍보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모르거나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처리 방식을 알더라도 그로 인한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